서언. 이 서한집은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서한집 중권으로 신부님께서 부제 서품을 받은 뒤에 작성하신 서한들을 모은 모음집이다. 이 서한들은 한국교회사연구소에서 편찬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서한에서 발췌하였다. 김대건 신부님의 열다섯 번째 서한, 곧 상해에서 예수회의 고틀랑 신부에게 보낸 서한은 유실되어 생략되었다. 아홉 번째 서한, 페레올 주교에게 보낸 김안드레아 부제의 서한, 몽고 수팔가자에서 천팔백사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주교님의 강복을 받고 주교님과 하직한 후 우리들은 썰매를 타고 눈 위로 빨리 달려 몇 시간이 안 되어 장춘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밤을 지냈습니다. 이튿날 떠나 둘째 날 우리는 말뚝으로 둘러막은 울타리를 넘어 만주로 들어갔습니다. 들판은 온통 눈으로 덮여 어디를 보나 단조로운 백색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집에서 다른 집으로 가기 위해 중국에서는 보기 드문 속력으로 달리는 수많은 썰매들은 우리들 눈에 흥미있는 풍경으로 보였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도시는 길림이었는데 길림은 같은 이름으로 불리는 성의 수도이고 장군, 후군, 부통통이 주재하는 곳입니다. 길림은 송화강 동쪽 강가에 자리하고 있는데 그 강물은 이월의 추위로 아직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뻗은 한 산맥이 이때는 그 산봉우리들이 엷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는데 이 도시를 북쪽의 찬바람으로부터 막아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거의 모든 도시처럼 길림에도 주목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벽돌이나 흙으로 지어진 단층의 초가집들이 무질서하게 빽빽이 들어서 있는 곳입니다. 이들 집에서 나오는 연기는 곧바로 올라가 얼마 안 되어 마치 푸르스름한 빛깔의 거대한 망토처럼 온 도시를 감싸며 대기 속으로 흩어집니다. 만주인과 중국인들이 섞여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인들이 훨씬 많습니다.
둘을 합치면 인구가 육십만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구 조사라는 것이 이 나라에는 알려져 있지 않고 또 중국 이야기의 첫째 특성이 가장이기 때문에 그 주민의 실제 수를 위해서는 거기에서 사분의 삼을 빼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남쪽의 도시들처럼 거리들이 매우 붐비고 거래가 아주 활발하였습니다. 길림은 수없이 많은 종류의 짐승 가죽과 각 층의 여자들의 머리를 장식하는 가화, 무명과 비단옷감, 황제의 살림에서 나오는 건축 목재들의 집산지입니다. 이 산림까지는 길림에서 별로 멀지 않습니다. 산림들이 그 시커멓고 민둥민둥한 머리를 눈이 부신 흰 눈 위에 드러내고 있는 것이 멀리 보였습니다. 이 산림들은 두 민족 사이의 모든 교통을 끊고 또 마치 이 분열을 지속시키려는 것처럼 넓은 장벽처럼 중국과 조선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이 가증스러운 분열은 조선인들이 반도로 격퇴당한 이래 존재하는 것입니다. 산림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육백 리 이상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 북쪽에서 남쪽까지의 면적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여기서 산림을 가로질러 곧장 조선으로 향할 수 있었다면 우리는 여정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산림은 뚫고 들어갈 수 없는 성벽처럼 우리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 길로 돌아가야 하였고 또 트인 길을 찾기 위해 영고탑 방향으로 가야 하였습니다. 한 가지 곤란한 일이 생겼습니다. 즉, 우리가 영고탑으로 가는 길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주님의 섭리가 우리를 도우러 오셔서 고향인 이 도시로 돌아가는 두 상인을 안내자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따라 얼마 동안 강 얼음 위를 지치며 강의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울퉁불퉁한 땅, 군데군데 끊긴 산들, 그 우거진 숲, 트인 길이 없는 것 등이 여행자들로 하여금 강 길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송화강을 떠나면서 북쪽에서 이 강의 지류와 합류하는 또 다른 지류를 찾아갔습니다.
중국인들은 그것을 목단강이라 부르며 서양 지도에는 후르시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달단 이름일까요? 모르겠습니다. 객주집들이 강가에 늘어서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곳에서 한 교우 객주집을 만나게 되어 놀랐고 또한 기뻤습니다. 거기서 형제처럼 대접을 받았습니다. 숙박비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을 뿐더러 음식까지도 부득이하게 거저 제공받았습니다. 이것은 중국인 교우들에게 인정해야 할 하나의 미덕입니다. 그들은 외국인과 그들의 형제들에 대해 가장 너그러운 무료 숙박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길이 조금 덜 우툴두툴한 데를 찾아 때로는 강의 얼음 위로, 때로는 그 강의 왼쪽이나 오른쪽 강가를 따라 전진하였습니다. 좌우로 큰 나무들로 덮인 높은 산들이 우뚝 솟아 있었고 또 거기에 호랑이, 표범, 곰, 늑대, 그 밖에 맹수들이 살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습격하려고 모여듭니다. 이 무서운 산간벽지 가운데로 경솔하게 감히 혼자서 지나가려고 하는 사람은 정말 불행합니다. 멀리 못 가서 잡혀 먹힐 테니까요. 이번 겨울 동안에도 근 팔십 명의 사람과 백 마리 이상의 소와 말들이 이 육식 동물들에게 잡혀 먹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여행자들은 단단히 무장을 하고 또 무리를 짓지 않고서는 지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적들이 두려워할 만큼 떼를 지어 갔습니다. 이따금 몇 마리의 맹수들이 굴에서 나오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놈들은 우리들의 침착한 태도에 위압되어 우리를 습격할 생각을 못하였습니다. 이 짐승들이 사람들을 해치려 하기 때문에 도리어 사람들은 그 놈들을 몰살시키려 합니다. 해마다 가을이 되면 황제가 이 산림으로 많은 사냥꾼들을 보내는데 지난해에는 그 수가 오천 명이었습니다. 그 용사들 가운데 몇 사람은 언제나 그들의 용맹 때문에 목숨을 잃습니다. 그런 용사 한 사람을 그의 동료들이 거기서 천리가 넘는 그의 조상의 묘지로 데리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싸움터에서 쓰러졌던 것입니다. 그의 간 위에는 그의 전리품인 사슴뿔과 호랑이 가죽이 자랑스럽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장례 행렬의 두목은 도로에 이따금 종이 돈을 뿌리며 갔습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의 혼이 그것을 주워 갖고 저 세상에서 쓰게 하기 위한 것이랍니다. 이 불쌍한 사람들은 슬프게도 신앙과 선행이 저 세상에서 통하는 유일한 진짜 돈이라는 사실을 상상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황제만이 이 산림에서 사냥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주 많은 중국인들과 조선인 밀렵꾼들이 그들의 이익을 위해 이 산림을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산림을 뚫고 지나는 길이 동쪽 바다로 통하는 길과 서로 만나는 장소에 이르기 전에 우리는 너비가 칠십에서 팔십 리 되는 작은 호수를 건넜습니다. 호수는 그리로 흘러 들어가는 강과 마찬가지로 얼어 있었습니다. 그곳은 황제를 위해 거기서 많은 진주를 따내기 때문에 이 지방에서 유명합니다. 그 호수를 해후 또는 칭추맨이라고 부르는데 흑호 또는 진주문이라는 뜻입니다. 여름에는 거기서 고기잡이를 합니다. 진주문에서 나와 우리는 한 객주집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큰 명절이요 큰 잔칫날이요 기쁜 날인 음력 설날이 임박해 있었습니다. 길수는 누구나 이 설을 지내기 위해 가던 길을 멈추어야 합니다. 객주집 주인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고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장춘에서 훈춘으로 가는 길인데 그리로 가는 길을 모릅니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내 집에서 묵도록 하시오. 설이 되지 않았소. 한 주일 후면 내 마차들이 같은 곳으로 가기로 되어 있으니 당신들의 짐과 일용품을 거기에 싣고 같이 떠나도록 하시오. 그간 대접은 잘 대해드리겠소. 하고 그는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제안을 고맙게 받아들였습니다. 실은 우리 말들이 지쳐 있었고 그래서 며칠 동안의 휴식이 필요했었습니다. 설 무렵이 되면 외교인들은 미신에 빠집니다. 객주지 사람들은 첫날 밤을 뜬 눈으로 새웠습니다. 그런데 자정쯤에 제주가 무엇인지 모를 괴상한 옷차림을 하고 제 잠자리인 캉, 즉 온돌로 가까이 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는 그가 왜 왔는지를 짐작하였고 그래서 자는 채 하였습니다. 그는 나를 깨우려고 여러 번 제 머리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때 저는 마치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것처럼 뭐지요? 무슨 일이 있소? 하고 물었습니다. 일어나시오. 귀신들이 가까이 옵니다. 귀신을 마중 나가야 합니다. 귀신이 가까이 와요? 어디서 오는 거요? 무슨 귀신들이요? 그렇소, 귀신들, 큰 귀신들이 와요. 일어나시오. 그들을 마중 나가야 합니다. 여보, 잠깐만 기다려요. 보다시피 나는 지금 잠귀신에 접해 있소. 지금 오는 귀신 중에 나를 이만큼 기분 좋게 해줄 귀신이 또 있소? 제발 내 귀신과 조용히 즐기게 내버려둬요. 당신이 말하는 그런 귀신들을 나는 모르오. 지주는 무슨 뜻인지 모를 말을 중얼거리면서 물러갔습니다. 아마 그는 귀신들에 대한 저의 공경심에 별로 감화를 받지 못했을 것이고 따라서 제 여행의 전도가 불길할 것으로 예측했을 것입니다.